그럼 한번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적용해 보면 어떨까요? 내가 이미 알고 있는 것, 또 내가 이미 가지고 있는 것, 또 내가 이미 가지고 있는 지식이나 방법이나 아이디어, 이런 것으로 살아가는 게 즐거울까요? 아니면 내가 몰랐는데 오늘 깨닫게 되는 새로운 능력, 나에게는 없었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그런 방법들, 나는 이런 은혜도 있는 줄 몰랐는데 하나님 나에게 베푸시는 은혜, 어느 것으로 사는 것이 내가 죽고 예수가 사는 것, 어느 것이 내가 더 행복하고 어느 것이 내가 더 즐거울까요? 그래서 하나님은 날마다 나는 죽고 날마다 부활할 수 있는 그 은혜를 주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할 때 그렇게 기도하시죠. 하나님, 오늘 이 하루가 어제와는 다른 새로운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새벽을 깨우게 하셨으니 하나님, 그것이 새로운 말씀을 깨닫게 하시든, 새로운 기도 제목을 깨닫게 하시든, 아니면 기도 제목이 응답되게 하시든, 아니면 보지 못했던 하나님 나라를 보게 하시든, 아니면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든, 아니면 내 입에서 찬송이 터져 나오게 하시든, 아니면 오늘 내 삶의 발걸음에서 새로운 은혜의 길을 걸어가게 하시든, 하나님, 오늘 나에게 있는 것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은혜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오늘 이 하루도 주님을 맛보게 하시고 주님을 즐거워하게 하시고 승리자 되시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행복을 누리게 해달라고 주님 간절히 찾고 오늘 또 그 하루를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